로스트아크 시즌 투 업데이트에 따른 주요 개편 사항 사전 안내. 자, 그러니까 시즌 원에서 우리가 대처해야 될 거는 이거예요. 장비, 장비는 시즌 원 장비가 시즌 투 장비로 교체된다. 아, 교체되는 조건은 아, 구간별, 그러니까 레벨이죠. 레벨 구간별. 그러니까 뭐 천이백 레벨대에서는 시즌 투 장비가 뭐 구백 레벨대로 교환되고, 뭐 천, 천삼백 레벨대면은 천 레벨대 장비로 교환이 되고, 뭐 전설 등급일지도 모르고 품질이 더 높을지도 모르고, 그런 조건들에 한해서 이제 구간별로 교환이 되는 거겠죠. 시즌 원 장비에서 시즌 투 장비로 교환이 된다. 이거 두 번째 악세, 액세서리도 마찬가지예요. 시즌 투 악세로 교환되는데 이 액세서리 조건은 아, 고위 악세, 상위 액세서리, 상위 찬란 뭐 낙원 악세, 여기서 오 단계별 어, 상자 개수, 상자 개수입니다. 그러니까 오 단계 목걸이를 가지고 있으면은 시즌 투 액세서리를 악, 액세서리 상자를 다섯 개 받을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교환이 될 테니까, 선발대 유저 같은 경우에는 난 진짜 개빡세게 달릴 거야 하면은 시즌 원에서 액세서리를 전부 다 오 단계로 짜자자작 다 올려놓으면은 많은 액세서리 상자를 토대로 시즌 투를 시작할 수 있겠죠. 어, 많은 악세 상자로 시작. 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요약해서 액세서리 어, 확인할 수 있고, 남은 스크롤 다 갈았는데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자, 스크롤은 이렇게 됩니다. 스크롤은 보석이라는 시즌 투의 새로운 개념의 어, 아이템으로 교체가 됩니다. 음. 스크롤, 어, 스크롤은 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스크롤은 우리가 시즌 원에서의 스크롤은 내가 쓰는 직업의, 직업의 메인 딜링기를 증폭시키는 용도였잖아요. 랜덤한 보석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거 의미 없네요. 그냥 스크롤 증폭해놓으면은 증폭해놓을수록 뭐 보석 상자를 더 많이 획득한다든지 더 높은 등급의 보석 상자를 얻을 수 있다든지 이런 거네요. 보석 선택 상자, 랜덤 보석 획득. 자, 이게 굉장히 좋은 이유가 뭐냐면 스크롤을 많이 하신 분들께서는 많이 얻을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게 이제 정당한 교환 방식일 거고, 그러니까 그 랜덤 보석을 획득하게 되면은 아마 그 시즌 투에서 가장 큰 과금 요소라고 예상되는 것 중에 하나가 보석인데, 그 보석 상자를, 랜덤 보석 상자를 굉장히 많이 가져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개이득인 부분이죠. 스크롤 단계가 높을 경수록 보석 선택 상자는 많이 주고, 그 많이 가지고 있는 랜덤 보석을 많이 획득할수록 다음 과금 요소라고 생각되는 보석이라는 개념의 그 시스템에서의 우위를 가질 수 있다. 스크롤을 증폭 많이 하신 분들 헛된 일은 아니었습니다. 이런 정도로 이제 예상하시면 되고, 뭐 스크롤 증폭, 그 항해에서는 선원 뭐 등, 등등 초기화, 그리고 해적주화, 해적주화로 보상 해준다고 하니까 약간 좀 아스트레이에 대한 난이도가 굉장히 많이 낮아지지 않을까. 선원을 많이 보유하면 보유했을수록 그 뭐 아귀스나 이빌리언 같은 경우에는 해적주화 보상을 좀 더 특별하게 많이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희귀하고 정말 귀한 선원들의 보상은 해적주화를 많이 주게 되면은 어, 생각보다 시즌투에서는 아스트레이를 타고 다닐 수 있는 유저들이 많이 생겨날 거라고 그렇게 예상이 되네요. 그리고 룬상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파괴되니까 파괴됨. 음. 시스템적 삭, 시스템적으로 삭제 공지는 없었다. 뭐 이런 거 정도고요. 보석 증폭 같은 것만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마 시즌투 로, 일본 씨비티 기준으로 이제 보석 관련해서 룬 증폭작 이 정도까지는 아닐 거예요. 어, 설마 룬 보석 증폭작 이거. 자, 시즌투 각인 시스템 개편으로 이건 요약해서 그겁니다. 음. 요약하면은 망원경 각인서 산 사람들 엿먹으세요 어, 라는 그런 약간 좀 그런 항목인 것 같아요. <laughs> 자, 뭔가 좀 보상에 대한 대체 지급이라든지 이런 게 없는 그냥 삭제됩니다가 끝인 거죠. 절단의 대가, 무적 회피, 방역 군인형, 관통의 대가, 파괴 대가, 뭐 제일 메인, 메인 한 메인 각인서들 중에서는 이제 무적 회피랑 망원경인데 이거 망원경 각인서 산 사람들 엿먹으세요 뭐 이런 거죠. 정말 일주일 전에 사, 사신 분도 있고 아까 들어보니까 한 이틀 전에 사신 분도 있고 어. 그리고 망원경 각인서가 삭제됨으로써 신호탄의 필요성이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엘바스틱 어, 오늘부터 또 잡아야 될 것 같네요. 주간 의뢰 레이드 엘바스틱에서 기능성 배틀 아이템 상자에서 신호탄 꼭꼭 빼먹으시, 빼먹으시길 바라고요. 아, 뭐 이런 정도. 각인서는 뭐 간단하죠. 각인서 이제 어빌리티 스톤에서 이제 포인트로 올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은 좀 더 중요한 부분은 각인서가 각인서들이 전부 다 이십, 영, 이십 이렇게 아, 스무 개를 필요로 한다는 거. 각인서. 그러니까 뭐 원한 투 같은 경우에는 세 개가 필요했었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스무 장이 있어야지 활성화시킬 수 있고 뭐 그런 어, 류의 음. 시즌 원에 보유하고 있었던 각인서 아이템은 시즌 투 원정 때 각인 해금에 사용할 수 있는 각인서 아이템으로 교체 지급됩니다. 기존 해금 필요 수집 개수가 이십 개 미만이었던 각인서는 이십 개 기준 비율에 맞게 조절하며 원한 각인서 이 레벨이 한 개 가지고 있으면 원한, 원한 각인서 이 레벨이 일곱 개로 지급이 되는 뭐 그런 비율에 맞게 수정을 해준다고 하네요. 음. 망원경 각인서가 등장하고 나서 귀속 신호탄이 저도 벌써 삼백오십오 개가 쌓였어요. 이거 쓸 데가 없어. 그냥 어딜 가든 망원경 각인서를 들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음, 삼백오십오 개라는 귀속 신호탄, 이 신호탄이라는 배틀 아이템의 필요성을 상승시키기 위한 망원경 각인서 삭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위기모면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형태로 뭐 이런 그 획득처를 조금 더 늘려주는 그런 게 있겠죠. 어떻게 보면 로스트아크는 항상 그랬던 것 같아. 업데이트를 하는데 대처 방안 없는 그냥 조치만 있는 뭐 그런 게 굉장히 많았어요. 아까도 지금 현재 오늘 업데이트 돼가지고 거래소가, 거래소가 통합 거래소, 서버 통합 거래소가 파업을 시작했는데, 서버 통합 거래소가 파업을 시작했으면은 지금 뭐 기존 지금 시작한 뉴비 복귀 유저들이 뭐 열심히 뭐 이 티어 삼 티어든 플레이하고 있는 유저들은 물론 존재하고 있단 말이죠. 그 존재하는 유저들을 전부 다 엿먹이는 약간 대처가 있었어야 됐어요. 그 대처라는 거는 간단해요. 뭐 이제 채널을, 채널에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거래란을 좀 만들어 주든지, 지역 거래, 채팅 탭에서 거래 이런 거 해서 좀 따로따로 이제 뭐 거래 글은 거래 글로 따로 볼 수 있게끔 뭐 이렇게 좀 이 정말 어쩔 수 없이 거래소를 파업시켜야 됐다면 뭐 이런 대처가 있었지, 있었다면은 좀 더 좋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예. 여튼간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부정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제가 말한 것처럼 비율에 대한 문제점들인데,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은 시즌투의 로스트아크는 정말 많이 바뀐다. 정말 새 게임의 새, 새로운 게임을 플레이할 정도의 그런 기분이 들 정도로 로스트아크는 시즌투에 많은 내용들의 수정이 있고, 그 개편이라는 것들은 자기 운영자들이든 개발자든 디렉터 입장에서 정말 자신있게 거래소를 그냥 냅다 닫아버릴 정도로 뭔가 이제부터 떡밥을 뿌리고 기대하게 만들고 예고를 예고를 거의 올해 초부터 계속 진행해 왔었고, 어, 그런 것들의 활용 점정, 어, 리샤의 편지 트레일러 영상 시즌투 다음 주 정말 기대되잖아요. 어찌됐든 간에 모든 것들이 바뀌고 이게 부정적이게 느껴지든 긍정적이게 느껴지든 로스트아크는 크게 바뀝니다. 거의 대격변 수준으로. 뭐 여튼 기대되는 마음이 더 크네요. 예, 희망적인 그런 쪽도 크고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싶고 모든 불만을 잠재울 정도의 뭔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튼 뭐 기대한 만큼 시즌투는 준비가 많이 된 버전이니까.